책 읽고 유튜버라고 주은숙입니다. 제가 굉장히 오늘 중요한 얘기를 할 거예요. 유튜브를 왜 해야 되는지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를 할 건데, 물론 제가 매일 유튜브 해야 되는 정말 중요한 이유를 매일 새로운 이유를 가져와서 설득을 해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안 할 거예요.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 중에 99.999%의 사람들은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도 한 명 정도는 제가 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 한 명이 본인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굉장히 충격적인 얘기를 해드릴게요. 저희는 저희 가문 전체가 유튜브를 하는 가문이에요. 믿어지세요? 저희 가문은요, 가문 전체가 유튜브를 한다고요. 일단 저희 세 자매 각각의 유튜브 채널이 있고 각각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제부들은 사실 앞서서 저희 제부 두 사람 다 해외에서 오래 거주를 했고 굉장히 앞서 있는 사람들이라서 훨씬 앞서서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굉장히 초창기부터 앞서서 유튜브를 시작했고, 그리고 저희 조카들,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저희 조카를 만나고 왔는데, 조카가 지난 제가 한 봄쯤? 봄에서 이제 봄에 잠깐 저희 동생 집에 있었어요. 근데 그때 유튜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상의를 했거든요. 유튜브 방향성이라든지 어떻게 자기가 자기의 어떤 그런 이야기들을 담아갈까, 어떤 주제를 선택할까. 근데 이거예요. 처음부터 무엇이 되는 건지 정해놓고 시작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처음에는 뭘 해야 될지를 모르니까 이 얘기 저 얘기를 막 잡다하게 하게 돼요. 잡다하게 이것저것을 하다 보면 거기서 스스로 제거라는 게 돼요. 제거라는 건, 아, 이걸 했을 때 이게 나한테 플러스가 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이걸 했을 때 이게 나한테 이런 영상, 이런 콘텐츠를 만드는 게 나한테도 도움이 안 되고 사람들한테도 도움이 안 되는, 그러니까 뭐가 됐든 간에 해야겠다 하지 말아야겠다를 해보지 않고는 판단할 수 없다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그런 유튜브에 내가 다양하게 경험하고 실험하는 것들을 기록하다 보면 그게 뭐가 되는 걸까요? 그게 바로 나의 스토리, 나의 정체성, 나의 브랜딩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 브랜딩이라고 하면 많은 돈을 들여서 전문가를 고용해서 뭔가 그럴듯하게 이야기를 꾸며내서 자기를 홍보하는 걸 브랜딩이라고 생각하는데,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이런 건 사기라고 해요. 사기. 진짜 브랜딩이라는 건 내가 살아온 과거의 나의 스토리들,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시간을 보냈고 어떤 과거의 나의 정체성을 가지고 여기까지 왔는지를 진정성 있는 이야기를 기록하는 게, 이게 진짜 브랜딩이고 이게 진짜 신뢰고 이게 진짜 정체성 마케팅이라고요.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시간을 1년, 5년, 10년 기록한다면 여기에서 오는 신뢰는 돈으로 가치를 환산할 수가 없어요.